네, 안녕하십니까. 이동섭 의원입니다. 우리 국민의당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다시 일어서야 합니다. 국민의당이 무너지면 국회는 지긋지긋한 기득권 양당 체제로 다시 회귀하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 당은 대한민국의 민주주의 발전을 위해서라도 반드시 부활해야 합니다. 그것이야말로 지난해 사 일삼 총선에서 우리 국민이 국민당에 내린 정언의 명령을 지키는 길입니다. 당원 동지, 동료 선후배 의원 여러분, 그리고 우리 국민에게 묻습니다. 국민의당은 주춧돌을 누가 세웠습니까? 아무것도 없던 불모지에서 원내 사십 석 국회의원을 당선시켰고 총선 득표율 이십육 점 칠사 퍼센트 이의 정당을 만든 사람이 안철수 대표가 아닙니까? 그 새정치 민주연합의 친노 친문 패권 정치를 비판하면서도 누구 하나 제일야당의 따뜻한 품을 벗어날 생각조차 하지 못할 때 용기 있게 항모지로 나간 사람이 바로 안철수 대표가 아닙니까? 우리 지난번 대선을 돌이켜봅시다. 안철수 후보는 대선 기간 시작부터 끝까지 줄곧 당 지도보다 훨씬 높은 국민적 지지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우리 당 몇몇 중진 의원들 대선 동안 코빼기도 보지 힘들었다고 하는 말씀들을 당원들이 많이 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선이 어떻게 됐든 본인의 재선에만 신경 쓰다 보니 본인의 지역구조차에서 다른 후보의 득표수가 다 밀린 것이 아닙니까? 대선 패배 중진들에게 가장 큰 책임이 있습니다. 그러고도 안철수를 희생삼아 전당대회를 출마하려는 생각이 있다면 그건 정치 지도자의 도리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십 년 정치 인생 동안 숱하게 패배의 쓴잔을 마셨습니다. 하지만 단 한 번도 정도를 벗어나지 않았다고 감히 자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에서 신뢰를 받아 전국 청년위원장을 다섯 번이나 했습니다. 지역위원장도 육 회나 맡을 수 있었습니다. 당의 사무부총장도 두 번이나 했습니다. 유혹이, 유혹이 찾아온 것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상대당 후보를 두 배 이상 지지율로 앞다는 유리한 총선 상황에서도 오직 대의를 위해서 안철수 전 대표에게 그 자리를 양보해야만 했습니다.
넘어져 본 사람만이 일어서는 방법을 압니다. 제가 국민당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당의 주인인 당원에 의해서 당원이 자존심을 갖고 참여할 수 있는 그런 당원 중심의 정당을 기초부터 다시 강력한 공당을 건설하는 것이 급선무입니다. 급선무입니다. 오직 제가 안철수와 국민의당을 살 수 있습니다. 안철수와 함께 흩어진 당심을 하나로 모으겠습니다. 붕괴된 당 조직을 재건해 지방 정치 중심, 평당원 중심의 정당으로 거듭나 내년 지방선거에서 국민당의 녹색 돌풍을 다시 불게 하겠습니다. 지금 국민당에 필요한 인물, 우리 과연 이완용입니까? 이순신입니까? 국민의당의 존립은 내년 지방선거에 달려 있습니다. 지방선거 성적이 곧 국민의당이 바로미터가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전당대회에서 어떤 사람을 당대표로 선출하는지가 아주 중요합니다. 최고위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 답은 이완용을 뽑을 것인가 이순신을 뽑을 것인가에 달려 있습니다. 이완용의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당대표가 된다면 민주당에 흡수되거나 합당할 생각만 가지고 적당한 눈치만 볼 것입니다. 이순신이 당대표가 된다면 열두 척의 배를 가지고 백절불굴의 정신으로 강력한 카리스마를 가지고 거대 여당과 투쟁할 것입니다. 이순신 정신으로 임전무퇴하겠습니다. 이천사 년 당시 저는 새천년 민주당 노원병 지구당 위원장이었습니다. 그때 치러진 총선 결과는 너무나 참혹했습니다. 수도권에서 단 한 석도 건지지 못했습니다. 호남에서도 참패했습니다. 모두가 새천년 민주당은 끝이라고 말했습니다. 여당은 우리를 향해 폐족이라고까지 조소했습니다. 지방선거를 기점으로 당이 사라질 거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구석 대 백오십팔 석 싸움, 거인과 난쟁이의 싸움에서 비교하기도 민망했습니다. 하지만 저와 당은 지도부를 중심으로 똘똘 뭉쳤고 이천육 년 오삼일 지방선거에서 구석이 백오십팔 석을 이긴 압승을 거뒀습니다. 우리가 사십 석입니다. 바로 이겁니다. 위기에 처한 당을 누가 이끈지에 따라서 계단으로 바위를 깰 수도 있는 것입니다. 동이 트기 직전이 가장 어둡습니다. 지금은 우리 당원 동지들이 모두 똘똘 뭉쳐 힘을 모을 때입니다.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저는 감히 이순신 같은 최고위원이 될 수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백절불굴의 정신으로 임전무투하겠습니다.
최전방에서는 공격하는 명장이 되겠습니다. 오 퍼센트 지지율 삼십 퍼센트대로 반드시 지도부와 함께 끌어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게 꿈이 아닙니다. 저에게 힘을 모아주시고 저와 안철수를 중심으로 똘똘 뭉치면 우리가 다시 일어설 수가 있습니다. 아니, 이길 수도 있습니다. 저에게 힘을 모아주십시오. 저와 안철수 후보와 함께 이 고난을 함께 극복해 나갑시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리고 혹시 질문 같은 게 있으시면.